자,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EUD 그냥흔한디펜스 마지막 테스트 버전 해볼게요. 이 버전에는 우선은 특수 유닛이 상향됐고 probe 도박이 12.5%의 확률에서 25%의 확률로 바뀌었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특수 유닛이 많이 상향됐기 때문에 특수 유닛 테크로 한번 가볼게요. probe는 한 마리 있으니까 바로 돈 캐주시면 됩니다.
준비가 끝났다.
특수 유닛 뽑기권은 랜덤 유닛을 뽑게 되면은 일정 확률로 나와요. 자, 안 나왔고,
전투 준비 완료.
자, 이렇게 특수 유닛 뽑기권이 나옵니다. 특수 유닛 뽑기권은 50% 확률로 두 마리가 나옵니다. 자, 두 마리 나왔고요.
공격을 시작하지.
자, 이렇게 두 마리가 나왔으면은 커세어랑 히드라는 대기실로, 그 다음에 팔아버릴게요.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전투 준비 완료.
필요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자, 특수 유닛은 이제 캐리어 15에 업글 계수가 20, 캐리건은 20에 30, 리버는 80에 160, 발키리는 15에 35, 럴커는 15에 60, 가디언은 60에 55, 레이스는 20에 50, 다크템플러는 60에 100, 뮤타는 35에 45, 배틀은 60에 170, 질럿은 180에 90, 울트라는 850에 250입니다. 울트라는 뽑으시면 안 돼요. 울트라 정말 꼬랐습니다.
준비가 끝났다.
자, 지금 데미지가 15밖에 안 되기 때문에 1업을 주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가 끝났다.
자, 1업만 줘도 데미지가 50이기 때문에 초반에 웬만한 애들은 다 한방이에요.
좋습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뭐를 할 거냐? probe 도박을 해야 됩니다. probe 도박은 300 미네랄을 소지하고 있을 때 100원을 소비해서 한 마리를 뽑을 수가 있는데 확률이 4분의 1이에요. 25%의 확률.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에너지가 필요한가?
데미지가 50, 얘네들은 피가 50이에요. 발키리가 데미지가 이렇게 올라갔으면은 제가 봤을 땐 발키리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발키리가 발당이니까 두 발씩 발사하니까 데미지가 상당히 좋죠.
뮤탈도 나쁘진 않아요. 뮤탈도 업글 개수가 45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특수 유닛을 제가 제작자님한테 계속 건의를 해드렸는데 전체 다 그냥 상향을 해주셨네요. probe 도박도 마찬가지고요. 확률이 원래는 12.5%였어요. 12.5%면은 1,500원을 모아서 12번 정도, 13번 시도하면 한 번 성공할까 말까입니다. 자, 실패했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확률이 4분의 1로 이제 줄었는데 그래도 25%밖에 안 돼요. 운이 나쁘면은 계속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올려둘게요. 이렇게. 어차피 뽑아야 되니까 probe를. 성공, 실패. 초반에 probe를 3마리에서 5마리 사이 뽑아주시면 정말 베스트입니다. 실패. 운이 좋으면은 성공을 다이렉트로 할 수도 있어요. 5번 연속으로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똥손이기 때문에 성공이 잘 안 돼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항상 이렇게 뭐 뽑기나 강화백 같은 거 하면은 운이 정말 안 좋더라고요. 발키리가 약간 시원시원합니다. 제발! 역시 나는 똥손. 근데 아직 50텐시밖에 안 됐는데 probe가 2마리 나왔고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어요. 지금 2번 실패했나? 오케이, 3마리. 자, 3번만 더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3번 시도해갖고 3번 다 깡 나오면은 그냥 안 뽑을게요. 한 번 들어갈 때마다 8원밖에 안 주는데 400원이면은 좀 손해가 좀 막심합니다. 3번만 시도해볼게요. 한 번, 오케이. 자, 이거는 거의 깬 것 같네요. probe 운도 초반에 정말 좋게 나왔습니다. 6스테이지인데 probe가 4마리. 자, 2번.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들어가 보고 안 되면은 안 뽑을게요.
4마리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긴 합니다. 자, 제발. 아, 실패했네요. <clears throat> 실패했으니까 안 뽑을게요. 안 뽑고 업글을 한번 더 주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업글은 원래는 20원씩 증가가 됐는데 10원씩 증가되네요. 바뀌었습니다.
준비 완료.
자, probe가 4마리가 돌 캐고 있기 때문에 업글을 그냥 다이렉트로 10업을 바로 줘도 될 것 같아요. 업글 개수도 상당히 싸졌고 돈도 캐고 있기 때문에.
아군 토리다스.
자, 3업 찍었으니까 데미지가 120. 저는 그냥 한 방에 10업 주겠습니다. 10업 주고 그 다음에 랜덤 유닛 계속 뽑을게요. 10업만 줘도 데미지가 350. 350이면은 예, 정말 쓸만합니다. 한 12업 정도 주면은 데미지가 400급 정도 나오니까 400쯤 넘죠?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강화 비용이 많이 싸져갖고 한 15업도 가능하겠는데. 자, 8stat인데 업글이 4업, probe는 4마리. 제가 봤을 때는 업글만 10업 딱 찍어도 여기를 못 넘을 것 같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5업. 데미지는 190입니다. 발당. 두 개 발사하니까 데미지가 상당히 세겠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여기 애들 빨라서 여기까지 오는구나. 두 마리밖에 안 되는데도 라인을 엄청 잘 막아요. 발키리는 디펜스의 제왕이니까. 다음 업글은 250업.
업그레이드 완료.
데미지가 225.
준비 완료.
살짝 띄워둘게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도움이 필요한가?
이거는 발키리가 한 10마리만 나와도 깰 것 같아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왠지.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아래쪽에 오는 게 낫겠다.
알겠습니다.
자, 1500킬 보너스 있고요. 마지막 버전은 좀 쉽게 만들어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초반에 있었던 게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업적을 보시면은 예전에는 다이소를 하면은 probe를 줬었는데 차라리 다이소를 하면은 probe를 주는 방식이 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도박보다는.
업그레이드 완료.
자, 현재 8업 줬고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데미지는 295. 295인데 발당. 발키리 자체가 공속이 되게 빠르기 때문에 완전 사기죠. 나중에는 피가 5000, 6000 막 이러니까 두 마리로는 끝까지는 못 갈 것 같고 개체수를 좀 늘려야 됩니다. 10업 주고. 다음은 280원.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데미지가 330. 아니면은 발키리를 한 6마리 뽑고 레이스를 뽑아도 괜찮아요. 레이스는 1업당 50 증가니까 공속도 빠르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10업 찍어야 되니까 290원 모아서 10업 찍고 그 다음에 유닛을 좀 늘릴게요. 나중에 유닛을 늘릴 때 랜덤 유닛에서 나오는 1단계 유닛들은 다 파시면 됩니다. 필요가 없어요. 후반 가면은 아머가 막 40 이런데 딜이 안 들어갑니다. 딜이. 1단계 애들은 딜 들어가는 게 탱크, vulture, arbiter 정도? 나머지는 거의 안 들어가요. 이런 애는 아예 안 들어가고. 발키리도 좀 들어가겠네. 자, 우선은 10업 찍고요. 그 다음에 도박.
업그레이드 완료.
바로 대기실로 보내면 됩니다. 10업 찍었을 때 데미지는 365. 한 방이죠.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그냥 바로바로 파시면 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1단계를 모은다고 해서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뭐 업적 같은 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1단계는 바로바로 파시고 특수 유닛 뽑기 것만 노리시면 됩니다. 오케이, 나왔네요. 자, 발키리 2마리.
전투 준비
오케이, 이러면은 끝난 것 같은데요, 이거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발키리가 4마리에요. 13스테이지에 업글이 10업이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오케이, 잘 나온다.
도움이 필요한가?
다 팔아버리고요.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자, 발키리 한 번 더.
준비가 끝났다.
오케이, 2마리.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운이 좋은데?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넘어갈 수 있나? 못 넘어가네요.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자, 이쁘게 한 줄로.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완벽하게 맞출 수는 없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다 팔아버리고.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계속 구매를 했는데 특수유닛 뽑기권이 안 나오면은 누적 보상도 있어요.
전투 준비 완료.
너무 안 걸린다 싶으면은 누적 보상으로도 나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현재 발키리 6마리, 15스테이지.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괜찮아. 6마리면은 나쁘진 않아요. 한 마리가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운 좋게 전부 다 2마리씩 나왔기 때문에 널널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한 부대 정도 뽑고 나머지는 다 업글 밀면 될 것 같아요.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레이스. 배틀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폭발력. 사정거리가 길어졌는데 공속이 느려요. 느리고 폭발력이면은 이제 소형한테 딜이 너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좋아 보이진 않아요. 차라리 공속 빠른 레이스가 더 좋지 않을까. 오케이, 나왔네요. 자, 레이스를 한번 뽑아볼게요.
전투 준비 완료.
레이스도 두 마리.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사비드.
대기 중.
얘는 공격을 어떻게 하는 거지? 안 보이는데? 아, 그냥 기본 공격 같습니다. 기본 공격. 지금 나오자마자 죽기 때문에 표시가 좀 안 되네요. 야, 6병으로 썼는데 한 번도 안 걸렸어요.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자, 다 팔아버리고,
전투 준비 완료.
또 팔아버리고,
도움이 필요한가?
또 팔고.
준비가 끝났다.
자, 6병은 녹았습니다. 데미지가 500이에요. 레이스.
도움이 필요한가?
레이스도 한 6마리. 6마리나 한 4마리? 자, 온리 발키리.
말씀하십시오, 사령.
전투 준비 완료.
자, 갑자기 안 나오네요. 오케이.
전투 준비 완료.
자, 이렇게 나왔으면은 레이스 뽑아주시고요.
도움이 필요한가?
2마리 좋아요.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자, 운이 좋은데?
라저.
레이스도 6마리 가도 되겠어요. 이거 지금 2마리씩 다 나왔기 때문에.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 완료.
지금 19스테이지인데 벌써 10마리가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오예, 또 걸렸고. 자, 이것도 레이스.
전투 준비 완료.
오, 또 2마리.
벡터 계산 완료.
이게 무조건 2마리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한 부대면은 그냥 깰 것 같은데? 그래도 발키리를 6마리만 더 늘립시다.
도움이 필요한.
지금 스테이지가 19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전투 준비 완료.
아직은 널널해요.
공격을 시작하자.
더 뽑아도 됩니다. 스테이지가 대략 21단계부터 아머가 빡 올라가기 때문에 그것만 지금 한 부대면은
좋았어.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예, 충분히 깰 것 같기도 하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가 끝났다.
아, 공속이 빠르네 되게.
공격을 시작하자.
3000킬 보너스는 업글을 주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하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안 나왔고, 자, 3000킬 보너스는 11억 550에
업그레이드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데미지가 400,
기꺼이 돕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다. 공격을 시작하자.
화력이 10에 피가 2581 못 지나갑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3500킬 보너스도 업글을 주겠습니다. 지금 되게 잘 나온 거예요. 두 마리씩.
도움이 필요하다.
지금 특수유닛 테크가 업글 개수가 다 증가됐기 때문에 이거는 캐리어로 가도 깹니다. 캐리어도 좋아요. 8마리씩 나오기 때문에 캐리어도 나쁘지 않고, 이 스톰은 스톰도 나쁘진 않습니다. 스톰도 괜찮을 것 같네요. 스톰은 공속이 좀 느려요. 대체적으로 1tier가 발키리, 뮤탈, 가디언 이 정도가 될 것 같고, 레이스까지 이렇게 4마리. 럴커도 어마무시하죠. 60 어클 개수. 이런 애들은 좀 별로예요. 닥템, 질럿, 배틀, 울트라 얘네는 공속이 느리기 때문에 좀 별로고, 스플래시가 있는 유닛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리버도 약간 별로예요. 하나도 안 나왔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이렇게 너무 안 걸리면은 누적 구매 보상이라고 해갖고 소스유닛 뽑기권을 줍니다. 한 마리 나왔네요.
전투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이게 원래 한 마리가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인데 지금까지 계속 두 마리씩 나오다가 한 마리가 딱 걸렸네요.
좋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한 마리만 더 뽑아보자.
전투 준비 완료.
에너지가 도움이 필요한가?
3500길 보너스는 업글. 아니, 난이도가 많이 쉬워졌네요.
준비가 끝났다.
초반에 잘 나온 것도 있긴 한데
도움이 필요한가?
특수 유닛이 업글 개수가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일반 유닛을 뽑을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안 나오네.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거의 킬은 발키리가 다 하네요.
도움이 필요한가?
피가 4101, 아머가 10. 아머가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왔네요. 자, 이렇게 발키리 뽑고 한 마리 나왔네.
준비가 끝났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자, 이러면 발키리가 8마리, 레이스가 6마리 나왔습니다.
황비가 질러버릴까요?
이제부터 그냥 업글만 줄게요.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데미지는 460, 레이스는 670. 제가 봤을 때 레이스로만 가도 깰 것 같습니다. 레이스 공속이 되게 빠르기 때문에.
기꺼이 돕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현재 13억. 25스테이지, 피가 4753, 아머는 10. 아머가 낮으면 그냥 녹아요. 아예 나가지도 못한다. 이게 조각상을 없애면서 이제 첫 미네랄 보너스를 없애고 업글 개수를 좀 낮춘 것 같아요. 10원씩 증가되게끔. <clears throat> 자, 여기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데미지는 500, 505, 레이스는 720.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 레이스 좋다.
대기 중.
720. 공속도 빠른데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 방어력 30에 피가 5702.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못 나가요.
보스도 그냥 녹을 것 같습니다. 대신 이 정도의 화력이면은 그냥 녹을 것 같은데. 업글 계속 줄 테고. 킬 보너스는 4000kill, 4500kill 두 번 더 있어요. 15업 770, 발키리는 540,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540에
준비 완료.
보내십시오.
770.
도움이 필요한가?
근데 저는 지금 운이 굉장히 좋게 나온 건데 진짜 운 나쁘게 나오면은 한 마리씩밖에 안 나와요. 한 마리씩 나왔으면은 저도 물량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4000kill 보너스 550원 업글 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레이스 데미지는 870, 발키리 데미지는 610입니다. 610. 27단계는 아머가 30에 피가 6300 정도. 특수 유닛이 많이 사양이 돼갖고 라인이 되게 그냥 쉽게 쉽게 막아집니다. 피가 8053, 아머가 30. 못 나갑니다. 이 공격이 약간 특이한 공격이 있는데 이거 레이스가 공격하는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터지지가 않는데 EUD 맵이라서 레이스를 뭔가 건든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레이스 데미지 920,
말씀하십시오, 사령.
준비 완료.
발키리는 645. 다음 라운드는 29라운드. 29스테이지는 피가 9052에 아머가 30. 이렇게 특수 유닛이 사양됐으면은 라인도 그만큼 뭐 방어력이 60, 100 이 정도 올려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100이 까인다고 해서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너무 그냥 녹아버립니다. 이제.
자, 마지막 30. 30 맞고 31 보스. 보스도 그냥 녹지 않을까요? 데미지가 너무 세갖고. 아, 인터셉터는 빨라서 지나간다.
업그레이드 완료.
피가 9901. 아마도 모르겠습니다. 나와있지 않나요? 정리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얘네들이 다시 거꾸로 돌아왔을 때 다 죽어요. 아무리 빠르게 맞아도 피가 까이죠, 이렇게 보이면. 자, 정리가 다 됐습니다. 뭐야? 아, 4500킬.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데미지는 1070, 발키리는 750. 피가 팍팍 까이네요. 하나씩. 얘는 좀 많이 달았고 가운데는 노란피, 마지막도 거의 빨피 수준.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부 다 빨피고 얘는, 얘만 빨피고 나머지는 다 노피. 대형은 금방 잡네요. 자, 대형 하나 죽었고 소형도 곧 있으면 집에 갑니다. 이 다음 돌아올 때 죽겠네요. 안 죽네. 민망하게. 피가 한 칸. 자, 이렇게 다 잡았으면은 게임 승리.
이게 내 실력이다.
GG.